안녕하세요, 진산농원입니다. 오늘도 또 토종벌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개미입니다. 개미. 개미가 지금 이렇게 그 받침대를 아주 잘 만들어서 했는데도 개미가 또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또 요 기둥으로 올라가는데, 또 식용유를 바르면 좋다고 그래서 식용유를 발라봤더니 임시는 효과가 좋은데 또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오늘이 아니고 어제 전체 다 다니면서 이제 구리스 바른 게 보일라나? 네, 이렇게 발랐습니다. 이렇게 쭉 요만큼 구리스를 한 통 들고 다니면서 일회용 비닐 장갑을 끼고 슬슬 발랐더니 오늘은 벌통마다 다녀봐도 개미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. 위에서 와있던 애들도 마저도 어디로 다 도망을 갔는가 없고, 밑에서 올라가는 것도 없고, 어제 이 통에만 해도 개미가 이렇게 보면 주변에 다니는 게 꽤 보였었는데, 아주 잔잔한 그 꼬맹이 개미. 근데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여요. 야, 요거 제가 유튜브를 보고 어느 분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유튜브에 받침대를 만들어서 만드는 방법을 하고 올려놨더니 어느 분이 그 구리스를 바르면 좋다 해서 발라봤는데 밑에 요 밑으로 일부 개미가 좀 붙기도 하고 아마 개미가 걸어서 갈 정도의 상황이 아닌가 봅니다. 어쨌든 지금으로 봐서는 완벽하게 성공한 것 같은데, 이 개미도 심하면 벌이 뭐 집을 버리고 도망까지 가는 그런 불상사도 있다고 하는데, 이 정도 같으면 벌들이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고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혹시나 말벌들이 들어갈까 싶어서 소문 조절기로 이래 다 막아 놓고, 그리고 또 지금 요 매미채를 들고 말벌을 잡으러 나왔는데 어제 두 마리 묻혀서 보내고, 집에 봉장에는 이제 거의 한 20마리 약을 묻혀 보냈더니 오늘은 하루 종일 봐도 한 마리도 못 보고, 여기에는 어제 두세 마리 약을 묻혀서 보냈는데 아직 시간이 아직 안 올 시간인지 오늘은 한 마리도 아직 못 봤습니다. 하늘도 이제 역시 가을인가 보네. 야, 유튜브 일 얘기만 하면 재미있습니까? 이렇게 또 아름다운 하늘 구경도 하고. 맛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하면 더 잘 나올라나? 어허, 더 선명하게. 우와, 멋집니다. 통도 역시 개미가, 요 한 마리, 한두 마리 기어다니네. 여기는 좀 드득드득한데 그래도 거의 성공한 것 같습니다. 기존에 있던 거 몇 마리 다니는 것 같고, 아주 좋아요. 이거 장치대, 받침대 만드는 거를 먼저 올려놨더니 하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가지고 아주 힘들었습니다. 지금 요거 요렇게 올려 볼 테니까 요걸 보고 만드시기 바랍니다. 또 어떻게 만드느냐, 규격이 얼마냐 이래 묻지 마시고, 규격은 자기 벌통에 규격을 재서 하시면 되고, 높이는 여기서 요 밑에까지의 높이가 약 한 7, 80 되겠네요. 그러니까 1m 정도, 1m에서 1m 10 정도로 기둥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딱 서서 위에 뚜껑을 열고 벌통 관찰하고 내검하고 하는데 전혀 구부리지도 않고, 서서 하니까 허리도 안 아프고 몇 시간씩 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방금 그 말벌 유인액 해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나눈 거 조금 전에 저걸 바꿨는데, 유인액을 바꿨는데 그거 한번 벌 몇 마리씩 죽었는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, 여기서부터 여기 이제 말벌 벌써 또 한 마리 왔네요. 와서 또 뱅뱅 도네. 들어가려고 벌써. 이게 봄에부터 나가지고 좀 많이 잡았습니다. 한번 나오면 보통 한 보름 정도에서 한 번씩 바꾸는데, 요 한 통에 보통 10마리에서 15마리 정도? 여기도 보시면 이게 다 여기 밑에 보이는 것들이 다 벌입니다. 벌. 여기도 바글바글하죠. 이렇게 말벌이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봉장 주변엔 여기 하나 또 해서 여기 하나 해서 합이 4개를 놨는데, 이 4개가 이거 봐요. 벌써 말벌 들어갈 준비하는 거 봐요. 근데 요거 막 쏟아내는데 냄새 나니까 이것도 막 벌써 모이들고. 여기만 해도 말벌이 방금 시야를 봤는데 약 한 15마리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말벌 죽은 게. 그러면 한 통에서 10마리, 15마리 정도만 해도 벌써 한 4, 50마리? 네. 병이 4개니까 엄청난 숫자죠. 이거 놔놓고 사람은 뭐 집에 가고 없고 조용하게. 근데 저 혼자 벌들이 찾아와서 벌써 몇 마리 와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뭐 며칠 사이에 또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게 지금 이 봉장은 저쪽 저 바깥에 밝은 데 저쪽에 있는데, 또 거기서 한 50m 떨어져서 옆에 산에 이제 숲속에 가까이, 그것도 이렇게 가까이, 바로 여기 한 4, 5m 안에 가까이에 4개를 놨는데, 이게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 여기저기 나누는 것보다. 그러면 말벌이 이 근처를 지나다 보면 여기에 여러 개가 있으니까 냄새가 많이 풍길 것이고, 그러면 아마 말벌들이 많이 몰려오는 것 같습니다. 몰려오니까 와서 보면 주변에, 또 벌써 또 말벌이 또 왔네. 한 마리 잡았다. 이거는 또 약을 묻혀서 보내면 되겠습니다.
어이구, 어이구. 기다려라. 너는 죽었다. 얘네들이 마음 놓고 오는 게 꼭 이 주변에 숲이 있는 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게 숲이 없고 토종 벌통이 있는 주변에는 너무 오픈되어 있으니까 말벌이 설득설득 지나가긴 해도 그래서 잘 머물질 않고, 예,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으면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거, 그런 것도 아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또 상주 진산농원에서 또 두서없는 또 이야기 좀 잠시 나눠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